자, 임무 로스트마이마인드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우리 깡쿤
What's up?
오땡씨 오셨고요.
네. 뭐,
자, 우리 또 이거 임무 또 열심히 해야죠.
그렇죠. 해야죠.
자, 이 임무는 자, 트레버가 주는 첫 번째 임무예요.
오늘 다 슈퍼
로스트 마이 마인드라는 첫 번째 임무고요. 아, 좀 태워줘요. 폭주족 은신처로 가라고 했거든요. 여기 근처에 있을 거예요, 아마.
왔어요.
저기 보이네.
슈퍼카가 아니기 때문에.
네, 슈퍼카가 아니라고요?
네, 국산차 투발타임이라.
이게 투행행이라고요?
예.
그 투스흥행이죠, 이게.
<laughs>
음. 근데 그 차 단종됐는데.
그렇죠. 그래서 볼록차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저번에 제가 기억하는데 그 트리스모 흠해를 껌값에 주고 사신다고 껌 한 번 안 씹으면 근데 왜 이런 걸 사, 타고 다녀요?
갑자기 국산차를 이용하고 싶어서.
이게 국산차라고요?
그렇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이 사람.
현대, 현대 두산
아, 이거 현대 상표 말해도 되는 거예요, 여기 방송에서?
어땠대요?
이 사람아, 길이 거기 아니잖아 지금.
나라, 나라의 자랑입니다.
어, 바다로 갈 거야 지금? 어?
아, 수영쳐서 갈거 아니었습니까?
아니에요.
아,
돌아가야죠, 저기로.
또 수영할 줄 알고.
어, 지도를 보세요, 지도를. 이 사람 좀 내비를 보라고요.
비가 와서
저기 봐봐요. 오땡씨 벌써 저기 앞, 앞까지 갔네.
슈퍼카기 때문에
네.
이게 생각보다 더 힘들, 이 차를 힘들게 구해가지고
네.
이 차를 좀 애용하고 있습니다.
비겁한 변명입니다, 이 사람아. 자, 봐봐요, 운전도 이 사람 자꾸 오늘 이상하네. 오늘 뭐 잘못 먹었나?
차가 이상해!
차가 이상하다고. 차를 바꿔요, 이 사람아. 어? 아, 껌 한 번 안 씹으면 되잖아요.
아이, 까이까, 그냥. 이거는 돈 주고도 못 사는 차라 발로 뛰어, 그냥 레어차입니다.
어, 진짜 이거 레어차예요? 오, 전혀 레어차 같이 안 생겼어. 갖고 싶지가 않아. 전혀 시, 신용과 믿음이 안 가는데요? 그 대출 문자처럼.
봤어요. 브레이크, 브레이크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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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 비 때문에, 응? 미끄러지는, 이
자, 일단 어쨌거나 레, 어, 트레버가 주는 첫 번째 임무 로스트 폭주족 은신처로 잽싸게.
악당 중에, 악당 중에 악당 트레버.
음, 트레버 악당이에요?
악당입니다. 트레버.
나 이, 이번에 친해져가지고 임무 주던데요.
악당 중에 악당입니다. 기, 조심하십시오.
음, 트레버가 총 일곱 개의 임무를 주거든요.
비누 씹는 수가 있습니다.
제 첫 번째 임무를 받았어요. 자, 오땡씨는 먼저 도착을 했고요. 오땡씨 저 상황이 어떻게 되나요?
아무도 안 보이네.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배를 눌러봐요. 아무도 있나 없나. 자, 오, 야, 이게 로스트 겁나 많다. 야, 폭주족들 겁나 많다. 야, 우리 은신해야 되겠다. 은신해야지.
어떻게 할까요?
은신해야지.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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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돌 있죠, 돌?
은신?
이런데. 저, 제가 사는 데는 이런 돌을 도팍이라고 하거든요. 자, 우리 도팍 뒤에 숨어서 짜볼까요, 한번?
자, 갑니다.
짜볼까요? 어, 어떤 시, 어, 저리 가다가 죽을 수도 있는데, 일단, 몸빵, 몸빵 꼬고.
달리죠? 어.
로스트가 폭주족 이름인 것 같아요. 다 오토바이를 타고 다니더라고요. 자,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건방진 애매네 다 죽여버려가서.
근데 이거, 로스트들이 다 집 안에 있나? 밖에 있나요? 아, 저 밖에 있군요.
네, 밖에 있습니다. 건물 앞쪽에 숨어있고.
어, 저기 밖에도 있고. 자, 우리는 잽싸게 소음기 총을 다 박았으니까.
이게 진짜
자, 깡코님 죽었어요.
총알이 한 번밖에 없었어요.
비급한 변명 아닌가요?
날 쏘고 가라.
아, 요즘 자꾸 변명을 늘어나요, 저분들이.
억울합니다.
네.
진짜로 탄창 가는 시간에 죽었습니다.
탄창을 가는데 죽었다고요?
한 발 쏘는데 탄창을 갈더라고요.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그럴 때가 있긴 있어요. 자, 로스트 폭주족 다 제거했고요.
<laughs> 마약이야.
마약을 <laughs> 훔치라고 했는데 제가 마약 훔쳐올게요.
자, 참고로 쟤는 뛰어가는 놈이기 때문에
아,
마약을 들고 뛰어가는 거라서.
마약을 들고 저거는 뛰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저희도 차량으로 이동을 하는 게 낫겠네요.
네, 그렇죠.
그래요. 그러면 자, 도로가에서 만나죠. 제가 차량을 한 대 불러보겠습니다. 사 인용 차를 부를까요?
네, 그렇죠.
네. 일단 제가 저 마약을 들고 도망가는 녀석을,
내가 먹을 거야, 마약. 아이고야.
You calling for some wheels?
자,
I'm Johnny on the spot. I'll hook you up.
저 녀석이 마약을 들고 훔쳐가, 훔쳐서 도망가는데 제가 차를 불러서 저기 깡콘씨랑 오땡씨를, 이거 사 인용 차인가요?
I'll bring it to you.
아니요, 이인용이.
근데 왜 타고 있어요? 이 사람이 지금, 어, 내, 내 차 저기 나왔어. 갑시다, 여러분.
어디 있나요, 차?
이 앞에 있잖아요. 나 오늘 운전 안 할래요. 나 컨디션 안 좋아. 자, 오땡씨가 운전 좀 해주세요.
우리, 우리 베스트, 베스트 드라이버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베스트. 저, 저분이 운전을 참 잘해.
완전 꿀.
시죠.
음.
꿀잔.
군대에서도 딱 운전병. 이 사람! 나 태워줘, 빨리. 어. 자.
사인용 차를 타고 마약을 훔쳐서 저 사람 산으로 가는 것 같은데?
저거 뛰어 뛰어가는 거라는.
자, 어, 누가 다, 어, 저기 도망가구나. 이 사람.
내 마약! 내 마약!
아, 저.
어, 양이 커, 양이 커, 양이 커, 양이 커.
<laughs>
야, 야, 빨리 타, 빨리 타.
깡꼬씨, 깡꼬씨.
야, 한복 지대로 챙겼는데, 이거?
어, 어, 이 마약 양이 상당해요. 뭐 박스채로 떨궜어. 우리 택배 받으면 기본적으로 오는 그 박스 있죠. 그 정도 양의 마약이 떨어졌어요. 자, 마약을 트레일러 전달하는 동안에, 자, 여기, 어, 저기 많이 났어, 저기.
어마어마하다, 이거.
야, 얼른 잡아줘요, 이거. 야, 폭주족들 겁나 이게 지금 앵기는데.
이 자식들아, 내 거야!
자, 깡꼬씨 마, 마약을 보자 흥분했어요.
탐내지 마!
자, 우리가 이렇게 잽싸게. 잽싸게!
탐내지 마라, 새끼들아!
어, 로스트 폭주족들을 제거를 하면서 마약을 트레일러로 전달하겠습니다. 트레일러가 그 트레일러 아닌가요? 트레, 거기?
트레버가 사는 곳이죠.
예.
그게.
걔 아닌가요? 걔? 시몬하고 닮은 애?
그,
시몬하고. 아닙니다.
아니에요? 트레일러가 그 주차장 말하는 건가?
아니, 아닙니다.
그 트레버가 사는 곳이죠. 네,
아, 트레버가 사는 곳이에요. 그 허름한 차량에서 사는 것 같던데.
네, 거기 그쪽이죠.
어, 그, 그게 트레일러인가?
지금 가는 곳이.
자, 일단 마약을 전달하는데 방해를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깡꼬씨 말이 없어요.
예.
네 마약 지금 그 개봉하지 말아요. 뜯지 말아요, 포장.
맛보고 있겠대요.
이런 젠장. 맛보고 있으면 어떡해요? 그거 맛, 맛보지 말아요, 그거. 또 뭐 약에 취해가지고 또 임무 안 하려고.
장난 아닌데, 이거?
어? A, <laughs> 어?
훅 가는데 아주 그냥.
A급인가요? S급이에요?
응. 잠깐만 기다려봐요. 코로 한번 들이마시고 먹어.
네. 네, 코로.
<laughs>
어.
어, 좋은데? 아, 뿅 가는데? 간다, 간다, 뿅 가는데?
어, 일단 마약은 확실한 걸로 알고요. 자, 트레일러 다 왔습니다.
왔어, 왔어, 그래,
트레일러 이거 주차장 말하는 것 같아요. 어, 로날드.
왔어. 마약은 넘겨주지 않겠다, 너에게. 에이, what's up, Ron?
이거 론이죠, 론.
오랜만에. 어.
네, 그렇죠.
이거 시몬하고 닮은, 아, 아니, 아닌가?
아니지요. 시몬은 계란형이죠.
어, 그래도 어쭈 시몬하고, 어쨌든 임무 성공. 수고하셨어요.
이런 거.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